코나엔이다, 코나엔!
그래도 확실히 N은 N이더라고요. 일단 차체 강성도 어, 뛰어나고.
아, 네. 제가 쫄리더라고요. 이 날씨에 어, 나도 이거 좀 쫄리는데 그런 느낌 들 정도로.
어, 그래서 저도 위에서 이렇게 봤는데 경량.
예. 안녕하세요, 썬더볼트입니다. 오늘 인제에 왔어요. 오늘 또 엠엑스 파이브를 끌고 인제에 왔고, 아, 지난번에는 간만 봤으니까 오늘은 그냥 좀 열심히 타보려고 합니다. 열심히 타보려고 해요. 이번에는 alignment 세팅도 조금 바꿔보고 뭐 약간씩 수정한 게 있어요. 지난번이랑 크게 다르지는 않은데 약간의 그런 수정들이 차량 거동에 굉장한 영향을 미치니까 이렇게 세세하게 한번 타보면서 잡아가 봐야죠. 코나엔이다, 코나엔! 가보자! 코나엔이구나. 와, 빨라. 안, 안 잡혀, 안 잡혀. 탈출을 내가 빨라도 안 잡혀. 오, 빠르다. 이런 데서는 악셀을 놓을 수밖에 없는데, 코나엔이 탈출할 때는 진짜 빠르다. 뒤에서 거동을 지켜보는 것도 재밌네요. <laughs> 자, 살짝 느긋하게 코나엔의 거동을 지켜보겠습니다. 와, 탈, 탈출이 진짜 빨라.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아! 어, 한번 제껴봐. 그래도 코너 속도는 미아타긴 한데 가까워지다가 여기서 다시 멀어진다는 거. 연속 타는데 저는 이거 시간도 걸리는데 쟤는 쭉쭉쭉 가고. 누가 타고 있는 걸까요? 운전 되게 잘하시네. 오! 아, 이제 놀았으니까 제껴볼까? 우후! 재밌었어요!
Red flag. <laughs> 와, 진짜 재밌었다. 진짜 모처럼 스프린트를 하는 맛을 느껴봤네요. 이게 뭐 랩 타임은 지금 이렇게 배틀을 하느라고 제 베랩보다 많이 빠졌지만 그래도 이 엎치락 뒤치락, 직발은 코나N이 훨씬 빠르고 코너는 제가 훨씬 빠르고, 그러니까 이게 엎치락 뒤치락 엎치락 뒤치락 하는 맛이 아주 재밌었습니다. 아, 마치 작년에 그 배틀이 떠오르네요. 작년에 그 배틀이 떠올라. 아, 모처럼 진짜 즐겁다. 그냥 순수하게 차를 즐기면서 탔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앞에 너무 운전 잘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코나 N에다가 누가 타고 있는 걸까요? 운전 되게 잘하시네. 누구신가 누구신가 운전 너무 잘하신다 했는데 황진우 선수셔가지고 경기 레이스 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
아, <laughs> 예. 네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어, 저도 코나n 되게 궁금했거든요. 아반떼도 그렇고 타보시니까 어떠셨어요?
네네네네. 어, 일단은 에스유브이 차량이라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과연 서킷에서 탈 수 있을까?
네네네. 네.
약간 이런 생각이 의구심은 들었었는데 그래도 확실히 N은 N이더라고요. 일단 차체 강성도 어, 뛰어나고 이제 뭐 물론 그에 비해서 좀 부족한 부분도 있게 느껴졌긴 했지만 스포츠 주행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크게 문제 없이 주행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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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그 뒤따라가는데 그래도 어, 움직임이 탈출이 너무 좋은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일부러 <laughs> 뒤에서 유심히 보면서 궁금했으니까 어, 과연 에스유브이가 어떻게 달릴까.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근데 거의 베렌 같이 움직이는 것 같아요.
사실 차체 높이만 좀 높아서 롤 포인트만 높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차이점은 있지만 그냥 기본적으로 이제 갖고 있는 N 특성이라는 게 저는 있다고 봐요.
네. 네. 네.
특히 이제 차체 강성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많이 월등히 느껴지잖아요.
네.
근데 그런 건 기본적으로 다 따라왔다고 보여지고요.
네. 네.
그리고 물론 이제 서스펜션 세팅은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조금이라도 앞으로 좀 수정하거나 해야 될 부분은 있다라고 느끼는 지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서킷에서 즐기시기에는 네, 만족스러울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도. 네. 아.
네.
네. 예, 불쑥 찾아와가지고 실내인데 이렇게 촬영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다음 레이스 또 코로나 때문에
아, 예, 그렇죠. 음, 네, 지금 <laughs> 연기가 또 됐어요.
네.
연기된 경기가 너무 구월 오일 날 여기 인제에서 열린다고 하니까요.
네.
많이 응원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다음에도 또 좋은 성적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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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저 오토기어 너무 즐겨보고 있는데 오늘 또 이렇게 만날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고, 제가 그 팰리세이드 브레이킹 때 제 영상 찍은 것도 메일로 드렸었는데 혹시 기억하시나요?
네. 아, 예. 아이고, 네네. 네네네.
없어요.
그때 세 분이 주셨는데, 그, 그 스포티지, 그 다음에 그, 여- 그 아내분하고 같이 이렇게 하신 분하고 또 한 분이 또 상용차로 해서 주셨더라고요.
네. 네. 네, 투스카니. 네, 투.
예.
네, 다 잘 쓰는데.
네. 잘 쓰는데, 맞아요.
<laughs> 네, 맞아요.
예. 시동 꺼지더라도 속도가 뭐 사오십이 아니더라도 뭐 칠, 팔십 그 이상이라도 당황하지 않고 세우면 세울 수 있다.
네. 네. 네.
예, 많은 분들이 동참해 주셔가지고 이제 많이 알고 계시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예.
네.
네.
다행이에요. 어, 오늘 그러면은 아반떼n이랑 코나n 리뷰하러 오신 건가요?
네네네. 네, 국내 최고의 정상급 레이서 김중군 선수, 황진우 선수 모시고, 네, 얼마나 발전했는가.
네. 아, 저, 네.
네.
어, 어떤 거 같으세요?
<laughs> 어, 일단은 뭐 현대자동차가 이 정도 가격대의 스포츠성을 실어놨는데 이게 일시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네.
놀라운 거는 코나엔이 에스유브이인데도 불구하고 이십 분간 풀 어택을 우리 황 선수가 하셨다는 거.
네. 아, 그래서 제가 뒤따라가는데 제가 쫄리더라고요.
네. 네, 네.
이 날씨에 어, 나도 이거 좀 쫄리는데 그런 느낌 들 정도로.
아, 그래서 저도 위에서 이렇게 봤는데 경량 거의 뭐 이게 출력은 약하더라도 거의 스포츠형 경량 모델이잖아요.
예. 네.
그래서 코너 굉장히 좋은 모델인데 코나가 움직임이 어?
예. 네.
저거에 비해서도 좀 굼뜨다는 느낌이 안 드네? 뭐 이런 느낌?
네, 맞아요.
그 다음에 브레이크나 뭐 이런 엔진의 어떤 포텐셜도 보면 상당히 이제 좋아졌다.
네.
그래서 국민들이 이제는 국산차를 이렇게 좀 퍼포먼스 모델이라고 해도 이제 좀 어느 정도 믿고 구입할 시기가 되지 않았나?
아. 네.
뭐 그런 생각이 약간은 드네요.
네. 아.
<laughs>
<laughs> 아, 제가 벨로스터 경기 나가고 있거든요.
아, 그러세요?
예, 그래가지고 코나n 아반떼 나온다니까 또 <laughs> 되게 궁금하기도 하고, 아, 또 내 차 이렇게 또 밀리는 건가 싶고, 안타깝기도 하고, 그다음에 네.
예. 아, 어쩐지 아까 그 코너 잘 타시더라고. 예. 예, 예. 아. <laughs> 벨로스터 N보다는 조금씩 좋아졌어요. 아주 많이는 아니고.
조금씩, 예.
그래서 뭐 개발자분이 동일한 레이서가 동일한 서킷에서 동일한 기온에서 대략적으로 최대한 이 초 정도는 벌릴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 아, 이 초 정도.
그게 아이디에이 때문에 그런 거다, 이렇게 많이 설명을 합니다.
예.
드라이브 샤프트하고 axle을 일체형으로 만들어서 거기에서 오는 간극이 없어서 확실하게 예, 좀 피드백이 좋아졌다.
아, 예, 맞아요. 네.
예, 핸들링이 좋아지면은 뭐 차 거동 서킷에서는 기록이 잘 나오니까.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아마 요게 이제 아반떼에는 들어가 있고 코나인이나 벨로스터에는 아직 채용이 안 돼 있는데 다음 세대 뭐 페이스리프트에는 아마 거기도 들어가겠죠.
<laughs> 네. 아, 예. 아, 네.
네. 근데 서킷에서는 이 초가 어마어마하죠. 어, 한 랩에 이 초면 뭐 열 랩을 돈다 그러면 이십 초 아니에요.
어마어마하죠. 또. 네. 어, 한 개로 타는 사람들은 일 초 줄이려고 일 초당 뭐 천만 원씩 쓰는 사람들도 있으니까요.
음. 그럼요. 일 초가 뭐예요? 영 점 몇 초 가지고 막 즐기시는 모습 보니까 참 좋고, 뭐 자동차도 이렇게 잘 다루시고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에게 본이 되실 것 같아요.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이게 고성능차일수록 운전을 잘 배우고 또 서킷에서의 문화를 잘 몸으로 익히고 그래야 공도에서 정말 예의 있는 운전자가 되잖아요.
네. 네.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서킷 들어오면은 나의 한계를 너무나 잘 알게 되니까.
네.
예. 그래서 위에서 되게 인상적으로 봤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 너무 만나면서 너무, 예, 좋았고요.
<laughs>
예.
아유, 예, 예, 네. <laughs>
<laughs> 앞으로 또 종종 뵐 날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럼요.
<laughs> 네.
인제에서 저희가 자주 오니까요. 그때 자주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도심 안쪽에 들어가서도 갈만하면 여유가 생긴 것 같아. <laughs> 아, 네. 오늘 주행 요 정도 타면 됐을라나요? 아, 좀 더 줄일 게 보이고 더 좀 다듬어야 될 게 보이는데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힘들어서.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아, 아까 코나n 뒤에 딱 붙어가지고 달리려니까 이게 약간 스프린트 하는 느낌이 나가지고 오히려 저 혼자 달리는 것보다 더 이 체력 소모가 크더라고요. 그런데다가 날씨까지 <laughs> 더우니까 아, 더 못하겠습니다. 지금 땀이 삐질삐질 나요, 아주. 네, 앞으로 갈 길이 멉니다. 제가 아직 이 차에 아직도 그렇게 익숙해진 것 같지가 않아요. 아직도 마진이 남아 보이고 아직도 줄일 게 보이는데 뭐 다른 거 타이어를 좋은 거 안 쓰고 지금 알이 공공사를 계속 쓰더라도 줄일 마진이 한참 남아 보이니까 그거 좀 더 이렇게 틈틈이 와가지고 타면서 미아타랑 더 친해져 봐야죠. 네, 채널 썬더볼트 앞으로의 레이싱, 서킷 주행 리뷰 궁금하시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봐요. 안녕.